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. 현재 시간 저녁 일곱 시 오십오 분쯤 됐습니다. 오대 냄새제거왕 공기팔팔 에디상크미 서비스. 중고등 학생을 가르치는 학원. 필름지로 인테리어를 아주 깔끔하게 잘 하셨습니다. 다음 주에 오픈하신답니다. 인테리어 후 새집증후군 새 가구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새 가구 냄새 제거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저번 주에 인테리어 끝나시고 어제 새 가구가 들어온다고 말씀하셔서 오늘 예약을 잡아드리고 상큼이 오후 네 시경 도착해서 학원 인테리어 후 인테리어 냄새 제거, 새집증후군 제거, 새 가구 냄새 제거, 블라인드, 블라인드 냄새 엄청 심합니다. 아는 사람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. 상큼이 최선을 다해서 쾌적한 학원이 되도록 냄새 제거 해드리고 있습니다. 즐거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 저녁 시간 되시고요. 자욱하게 침착되고 있는 냄새제거왕 상크미 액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학원 인테리어 냄새 제거, 새집증후군 제거, 새 가구 냄새 제거 해드리고 있습니다. 모 학원 인테리어 냄새 제거 및 블라인드 냄새 제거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. 어린 아이들을 가르치는 학원 인테리어 후 인테리어 냄새 제거, 새집증후군 제거, 새 가구 냄새 제거 해드리고 있습니다. 블라인드 냄새 제거 해드리고 있습니다. 블라인드 냄새 엄청 심합니다.